포켓몬스터 전체 시리즈 중에서 유일하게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는 이 버전만의 독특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인공의 아버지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루비 사파이어 버전의 첫 화면에서 주인공은 호연지방으로 이사를 와서 모험을 시작합니다. 주인공이 이사를 온 이유는 바로 주인공의 아버지가 등화시티 체육관 관장의 자리를 맡게 됐기 때문입니다. 주인공의 아버지인 종길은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자신의 커리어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트레이너로서 더욱 성장하고자 노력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등화시티 체육관 관장의 자리가 생겨났을 때 주저하지 않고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며, 이와 같은 아버지를 둔 주인공 가족은 아버지를 따라 호연지방으로 이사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한 번쯤 집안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친한 친구들을 떠나 낯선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는 것처럼 포켓몬 세계에서 겪게 되는 이런 경험 또한 유저들에게 매우 친숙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최신작인 포켓몬스터 썬문 버전에서도 나왔는데요. 썬문에서는 알로아 지방으로 이사를 가게 되며 펼쳐지는 상황을 묘사하면서 루비 사파이어 버전과는 또 다른 분위기를 표현했습니다. 이렇듯 포켓몬스터 시리즈의 세계관은 포켓몬이라는 요소 때문에 판타지적인 측면이 있으면서도 주인공을 둘러싼 가족과 기타 인물들의 모습을 보면 현실적인 측면도 많이 보입니다. 이와 같은 장치는 포켓몬스터라는 게임을 굉장히 현실적이면서도 판타지 같은 게임으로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포켓몬스터의 세계가 유저들에게는 매우 친숙하면서도 이상적인 세계로 인식됩니다. 어린 친구들이 한 번쯤 게임 속 세계에 들어가서 포켓몬과 함께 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포켓몬스터 세계가 이렇게 현실적으로 만들어진 것은 개발자들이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켓몬스터가 처음 등장했던 구십 년대 중반에는 알피지 게임하면 당연히 중세 유럽의 분위기가 느껴지는 드래곤 퀘스트 혹은 파이널 판타지 같은 판타지류였습니다. 포켓몬스터를 처음 만드는 개발진 입장에서는 몬스터볼이라는 도구를 사용하며 피씨로 포켓몬을 전송하는 포켓몬 세계를 정립하기 위해서는 이런 중세 유럽의 분위기가 나는 알피지 게임을 참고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포켓몬스터 개발진들은 현대의 세계관을 갖고 있으면서도 판타지적인 요소가 섞여있는 알피지 게임을 참고해서 포켓몬스터를 개발했습니다. 그 게임은 바로 마더입니다. 마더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을 기반으로 하는 알피지 게임이며 소년의 시점에서 느껴지는 세상과 모험을 표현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임입니다.
포켓몬스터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타지리 사토시 역시 포켓몬스터를 처음 기획했을 때 마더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가지 요소들 중에서 포켓몬스터와 마더의 공통적인 부분은 바로 주인공의 가족과 관련된 것입니다. 마더는 게임을 진행할수록 야생에서 등장하는 몬스터가 너무나도 강해져서 다른 알피지 게임보다 난이도가 높은 것으로 유명한데요. 마더의 개발자에 따르면 어린아이가 집 밖으로 나가면 약자의 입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반면 집안에서 등장하는 주인공의 엄마는 주인공의 체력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소년이 집을 나서서 여행을 하는 순간 집 밖은 굉장히 위험한 곳이고 시련이 항상 존재하는 곳이지만 집에서는 안전하고 편하게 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마더에서 그려지는 주인공의 엄마는 집에 오면 항상 주인공을 반갑게 맞아주면서 다시 모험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포켓몬스터 또한 마더와 마찬가지로 엄마의 역할은 집 밖에서 고생한 주인공을 편안하게 쉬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마더와 공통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포켓몬스터와 마더 사이에는 또 다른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아버지가 집에 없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포켓몬스터 시리즈에서 주인공의 집에는 아빠가 부재 중이며 유일하게 주인공의 아버지가 등장하는 루비 사파이어 버전 역시 주인공이 모험을 시작하는 첫 장면에서는 아버지인 종길이 집에 없고 오직 티비로만 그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마더와 포켓몬스터에서는 아버지가 집에서 등장하지 않는 것일까요? 마더와 포켓몬스터 게임에서 아버지가 집에 없는 이유는 이 게임이 현실 지향적인 알피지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마더와 포켓몬스터를 플레이하는 대부분의 유저들은 소년 혹은 소녀이며 이 소년과 소녀의 시각에서 봤을 때 아버지는 밖에서 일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소년과 소녀가 어느 정도 성장하고 모험을 시작했을 때 옆에 있는 것은 아버지가 아닌 어머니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와 같은 생각을 모든 가정에 대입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가정은 여전히 가정에서 어머니가 하는 역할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더에서도 포켓몬스터의 대부분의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게임 속에서 아버지의 역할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마더에서 아버지가 등장하는 것은 겨우 전화통화뿐인데요. 이것은 마더를 개발했던 이도이 시게사토가 의도한 게임 속 장치입니다. 이토이 시게사토는 마더를 개발할 당시 일 때문에 굉장히 바빠서 집에 잘 들어가지 못했는데 그때 자신의 딸이 열이 많이 나고 아팠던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아버지로서 딸아이 옆에 있지 못하는 것이 안타까웠지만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화로만 딸의 목소리를 겨우 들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토이 시게사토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일 때문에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전화밖에 하지 못했던 경험을 떠올리면서 아빠가 옆에 있지 못하지만 먼 곳에서는 여전히 아이를 사랑하고 있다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게임 속에 자신만의 메시지를 넣었습니다. 마더에서 주인공의 아버지는 전화를 통해 이제 모험을 시작할 때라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고 주인공이 모험을 지속할 수 있는 용돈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본판에서는 확인할 수 없지만 북미판 마더의 엔딩 장면에서는 주인공의 아버지가 전화를 걸고 있는 뒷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 때문에 가족들을 보고 싶어도 멀리 떨어져 있을 수밖에 없는 아버지이자 개발자인 이토이 시게사토의 모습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왠지 쓸쓸하게 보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아이를 사랑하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마더는 현실 지향적인 세계관 속에서 가정과 멀리 떨어진 아버지이자 개발자였던 이토이 시게사토의 의지를 담아 게임 속 주인공의 아버지는 굉장히 축소된 역할을 하며 게임 속에서 거의 등장하지도 않으며 이 게임의 영향을 받은 포켓몬스터 또한 주인공의 아버지가 등장하지 않게 됐습니다. 또한 포켓몬스터의 아버지가 등장하지 않는 이유는 포켓몬스터가 추구하는 모험 때문입니다. 포켓몬스터 게임 속 세계관은 굉장히 작은데 그 이유는 레드그린 버전의 디렉터였던 타지리 사토시가 포켓몬스터 게임을 마치 자신의 동네에서 벗어나서 옆 동네까지 가보는 것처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소년과 소녀의 시각에서는 자신이 살던 동네에서 벗어나 혼자 옆 동네를 가는 것조차 두근거리는 모험이 될 수 있습니다. 태초마을 밑에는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지만 아직 성장하지 못한 게임 초반에는 절대 갈 수 없는 곳이며 모험을 통해 어느 정도 성장한 후 태초마을의 밑에는 무엇이 있었는지 비로소 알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레드그린 버전은 모험의 거의 마지막인 홍련섬 에피소드가 끝난 후 태초마을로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결국에 집으로 안전하게 돌아가는 작은 모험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포켓몬스터의 개발자들이 추구했던 게임 속 모험의 형태였습니다. 일반적인 판타지 알피지 게임처럼 거대한 용과 싸우거나 세상을 구하는 커다란 모험이 아닌 여름방학에 조금 나들이해 본 소년 소녀의 모험 같은 것이 바로 포켓몬스터의 모험이었습니다. 그래서 포켓몬스터가 집 밖이 아닌 집 근처 혹은 가정이란 테두리 안에서 성장하는 소년과 소녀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닌 어머니의 역할이 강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정에서 완전히 독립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불완전한 모험이 바로 포켓몬스터가 추구했던 모험의 형태였습니다. 하지만 궁금한 것은 삼 세대 포켓몬스터에서 등장한 종길입니다. 왜 삼 세대에서는 그동안 포켓몬스터 시리즈에서 등장하지 않았던 주인공의 아버지가 등장했고 개발진들은 이를 통해 무엇을 말하려고 한 것일까요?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 등장하는 주인공의 아버지는 체육관 관장이자 스토리 진행상 반드시 싸워야 하는 상대입니다. 주인공과 포켓몬 배틀을 하게 된 종길은 자신의 자식과 포켓몬 배틀을 하는 것에 감동을 하고 기뻐하지만 체육관 관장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포켓몬 배틀에서도 봐주는 것 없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합니다. 이렇듯 포켓몬 세계에서 묘사되는 아버지 또한 자식을 애틋하게 생각하며 아버지로서의 역할에 충실하게 임합니다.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 종길은 게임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만날 수 있지만 네 개의 체육관 배지를 모으지 않으면 배틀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아버지를 뛰어넘기 위해서 나름의 준비를 해야 하고 언젠가 아버지를 뛰어넘게 된다 해도 아직 넘어야 할 상대가 더 남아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건 역시 소년 혹은 소녀인 주인공이 인생에서 언젠가 아버지를 넘어서게 된다 하더라도 인생에서는 아직 넘어야 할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처럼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 등장한 아버지라는 존재는 포켓몬스터 세계관에서 보여줄 수 있는 한 가지 형태의 아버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발진들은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 트레이너로서 살아가게 되는 아버지를 만들고자 했으며 포켓몬 세계에서의 아버지는 이와 같은 모습일 것이라고 상상하며 종길이라는 캐릭터를 만들게 됐습니다. 이처럼 주인공은 아버지를 뛰어넘게 되면서 한 단계 더 발전하게 되는데, 이런 설정이 만들어지게 된 이유는 루비 사파이어 버전부터는 게임 속 세계관이 더 커지게 되면서 기존 시리즈에서 추구했던 작은 모험이 세계를 구한다는 큰 모험으로 바뀌게 됐기 때문입니다. 루비 사파이어의 주인공은 전설의 포켓몬으로 세상을 멸망의 길로 끌고 가려는 마그마단 혹은 아쿠아단을 막아야 하는 큰 역할이 부여됐습니다. 그것은 나쁜 일을 하는 악의 조직을 단순히 막아서는 역할이 아닌 세계를 구하는 좀 더 큰 역할이 부여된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경험했던 여름방학에 조금 나들이를 해본 소년, 소녀의 모험이 아닌 조금 더 커다란 스케일의 모험이 돼야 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주인공은 기존 시리즈의 주인공보다 더 성장해야 한다는 목표를 갖게 됐고, 그래서 아버지를 등장시켜 주인공이 아버지를 뛰어넘는 존재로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 시리즈에서는 주인공의 아버지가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 등장했던 주인공의 아버지는 포켓몬 트레이너였는데, 만약 새로운 시리즈에서도 주인공의 아버지를 등장시키려면 종길과 같은 또 다른 모습의 트레이너로 만들어야 하거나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발전시켜야 했습니다. 새로운 게임에서는 무엇이든 기존보다 발전된 모습을 유저들에게 보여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잘 만들어봐야 본전이며 종길보다 특별한 것 없는 모습의 아버지라면 차라리 등장시키지 않는 편이 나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삼 세대 이후에 출시됐던 포켓몬스터 게임에서는 주인공의 아버지가 등장하지 않고 있는데요. 만약 게임프리크 측에서 포켓몬스터의 새로운 이야기가 만들어지고 아버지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또 언제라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을 끝으로 루비 사파이어 버전의 흥미로운 열 가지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어떠셨나요? 이제 사 세대 포켓몬스터 게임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알고 싶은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 전에 다뤄야 할 이야기들이 있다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신가요? 그것은 바로 삼 세대 전설의 포켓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루비 사파이어 버전에서 등장했던 전설의 포켓몬인 그란돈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